안녕하세요. 창조와 치유의 숲 김서은 코치입니다. 어, 오늘은 난임 여성의 좌절 다루기란 프로그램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. 시월 십구일부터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반까지 온라인 줌으로 하게 되고요. 이 프로그램의 대상은 난임으로 인해서 우울, 불안, 슬픔, 공황 같은 여러 가지 마음의 고통을 겪고 계신 그런 분들입니다. 제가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된 이유는 저 역시 난임의 고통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, 또 지금 역시 아직 난임 여성으로서 같은 아픔을 같이 겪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좀 힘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난임은 정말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. 한 연구에 의하면 난임 여성이 겪는 스트레스가 말기암 환자의 그것과 비슷하다고 합니다. 보통은 이제 결혼만 하면 바로 아이가 생길 줄 알게 되죠. 그런데 이제 일 년, 이 년, 삼 년 훌쩍 넘어도 아기가 나한테 오지 않습니다. 근데 주변 친구나 지인들은 모두 첫 아이를 낳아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아기와의 행복한 일상사진으로 매일 도배를 하죠. 심지어는 둘째 또는 셋째까지 낳는 소식이 들려오기도 합니다. 예. 이러해서 다급한 마음에 난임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시술을 하게 되죠. 그, 이 주사, 시험관 주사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자가주사잖아요. 이 날카로운 가베란 주사를 수십, 수백 번 자신의 배에 찌르고, 그리고 약도 먹게 되는데 그 약 부작용으로 막 살도 찌고 막 속도 메스껍고, 그리고 굉장히 이제 호르몬 약들이기 때문에 신경이 또 굉장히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져요. 그래도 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를 만날 수 있는 기대감은 이 모든 것을 이제 감내하게 되죠. 체중이 보통 뭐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까지 찌시는 분도 있고, 있더라고요. 저도 시험관 십 차 할 때 그때 칠 킬로그램인가 쪘었거든요. 그래서 이 킬로그램 빠졌는데 아직 또 오 킬로그램가 아직 쪄 있는 상태예요. 이게 잘 안 빠지더라고요. 한번 딱 그 호르몬 약으로 살이 딱 쪄버리니까. 또 대부분 하시는 것들이 영양제를 또 엄청 드세요. 난자질을 좋게 해준다는 영양제를 한 움큼씩 먹지 뭐 삼키시죠. 막 배가 부를 정도로. 그리고 이게 또 난임 한약들은 또 왜 이렇게 비싼지 저도 지금 먹고 있는데, 예, 한 재 보통 뭐 사오십만 원씩 하는데 이거 남편이랑 또 같이 먹고, 만보걷기가 난자질을 뭐 개선시킨다고 해서 만보걷기도 하고, 쑥뜸도 뜨고, 저도 한 삼십 회인가 막 백오만 원 들여서 쑥뜸방 끊었었거든요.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이 시험관 시술비도 부담스럽지만 그 외에 뭐 영양제 이런 대체요법들 하는 것만 해도 돈이 진짜 솔찬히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심지어 이제 삼신 할머니께 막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리면서 우리 애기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아기가 오기를 바라죠.
하지만 이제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하는데도 아기가 오지 않는 거예요. 다른 사람 다 오는데 나한테만 오는 아기가 오지 않습니다. 또 임신이 되더라도 유산이 돼서 슬픔은 더 깊어만 가죠. 이게 이제 난임 여성들이 보통 겪는 그런 과정이에요. 또 지인이 임신했다 또는 출산했다 소식만 들어도 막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위로받고 싶어서 친정 엄마한테 전화를 하면 오히려 더 서운함만 커지죠. 이 세상에 나를 이해해 줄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더욱 외로워집니다. 저도 이제 친정 엄마하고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제 좀 불화가 있었어요. 너무 힘들고 또 유산을 하고, 저도 유산을 세 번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전화를 이제 위로를 받고 전화를 하면 친정 엄마는 이제 별로 그렇게 크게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또 옛날 분들이 감정을 잘 이렇게 공감을 잘 안 해주시잖아요. 그러면 저는 엄청 섭섭해서 엄마한테 막 소리 지르고 울고 막 이러면서 관계가 되게 틀어졌던 적도 있었어요. 음. 그리고 특히 직장 다니시면서 이 난임병원 다니시는 분들은 정말 이 힘듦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눈치가 보이고 이게 딱 정해진 날짜가 아니고 난자가 자라는 것을 보면서 병원을 다녀야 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시간을 빼야 되기 때문에 눈치 보여서 이제 그만둘까 막 고민하다가 퇴사를 하시기도 하죠. 근데 퇴사했는데도 또 안 생기고 그럼 또 미치는 거예요, 정말. 그리고 이제 지나다니는 임산부만 봐도 막 질투심이 일어나고 눈물이 막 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근데 가장 두려운 것은 뭐냐면 영영 나한테 아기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이 두려움입니다. 거기에 이제 밤잠 설치고 불면증 생기고 야, 다시는 예전처럼 행복하게 살 수 없을 것 같다는 절망감과 막 깊은 우울에 휩싸이게 되죠. 난임은, 어, 당신을 우울하고 화나게 하고 또 적개심, 또 비탄에 빠지게 합니다. 하지만 난임을 겪어보지 못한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힘들어하는 당신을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. 그러면서 야, 뭘 그렇게 심각하냐, 무자식이 상팔자다. 그냥 두 부 둘이서 행복하게 살아. 아니면 입양하면 되잖아. 이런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던지면서 더 큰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. 저도 지인 중에 저한테 입양하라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아니, 입양을 하든 말든 내가 결정하는 문제인데 본인은 하지도 않을 거면서 그렇게 쉽게 말을 던지는 게 굉장히 어떤 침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저 굉장히 좀 기분이 나빠서 어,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제가 딱 얘기를 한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입양을 해라 막 이렇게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는 그 부부 당사자가 결정한 문제입니다. 어, 저도 이제 그 결혼을 굉장히 마흔네 살 겨울, 겨우, 거의 마흔다섯 살에 가까울 때 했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 결혼한 지 지나서 부랴부랴 난임병원 가가지고 이제 시험관 시술을 했거든요. 아, 예. 근데 이제 시험관 열 번을 했는데도 그래서 결국 이제 계류유산이 세 번이 되고, 그러면서 저도 정말 그 끝이 없는 어떤 터널, 늪속에 빠진 느낌, 우울증도 굉장히 심하게 왔었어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고 맨날 울고 뭐 심지어 자해 비슷한 행동까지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런 시기들을 좀 거치고 또 제가 여러 가지 마음 공부들을 하면서 어, 굉장히 좀 마음이 평화롭고 또 지금은 굉장히 행복해요. 아이가 있건 없건. 어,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잖아요. 어, 제, 저, 제가 이 늪과 같은 어떤 고통 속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이것저것 좀 공부하고 찾아다니고 좀 몸부림친 시간들이 있었는데요. 거센 감정의 폭풍우가 휩쓸고 지나간 뒤에 지금의 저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남편과 서로 사랑하고 또 부부관계는 더욱더 애틋하고 더 돈독해졌습니다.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여성으로서 제가 작은 힘이 되어드릴 수 있다면 좋겠어요. 어, 제가 솔직히 이 난임 여성 좌절 다루기 프로그램을 임신이 좀 성공하고, 어, 뭐, 이제 안정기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완전히 아이를 낳고 완전 성공한 사람으로서 이 프로그램을 돌리려고 굉장히 좀 오랫동안 생각하고 있었는데, 예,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뭐 제가 성공을 하든 안 하든 똑같은 아픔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한 사람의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아기가 있건 없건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네, 그 내 인생이 엉망이 되지 않으면서도 담담한 마음으로 난임 치료를 계속해서 받을 수 있고, 또 우리 부부한테 최선의 선택이 뭘까? 이걸 할 수 있는 힘도 좀 기를 수 있고요. 네. 아기가 있던 없던 행복하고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기를 바라시잖아요. 네. 그런 분들한테 권합니다. 음, 아기가 있으면 더욱 정말 더할 나위 너무너무 좋겠지만, 만약에 그러지 못하더라도 내가 내 인생을 슬픔 속에 비탄 속에 빠져있지 않고 보람차게 이 생명에 봉사하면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자세한 프로그램 내용과 일시는 제가 더보기 란에 그리고 커뮤니티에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신청은 저희 창조와 치유의 숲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오고요. 거기 들어오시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